자, 이 뭐 연등 같아, 연등. 잘 키웠다. 잘 키웠어.
이쁘죠?
예. 아니, 됐어요. 됐어요. 하나 올리려고. 그 이름이 뭐예요?
이게요, 풍선초예요, 풍선초.
아, 풍선초.
이게 씨가 이렇게 이뻐요.
잠깐만. 아, 씨가.
씨가 이렇게 하듯이에요.
야, 이거 심으면 좋겠는데.
이거 심으면 나요, 내년에.
풍선초.
예.
예, 유튜브 한번 올려봐야 되겠다. 네.
멀리서 이렇게 같이 하나를 다 찍어봐 이뻐요.
아, 예, 됐어요, 됐어요. 엄청 예쁘네. 야, 풍선초. 수원에 이게 이렇게 멋진 풍선초. 야, 풍선초랍니다. 풍선초. 씨를 받아서 심어도 된답니다. 씨를 받아서. 이야, 이렇게 예쁠 수가. 풍선초입니다. 유튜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집에서 키웁니다. 수원 팔달 문로타리에서 이노패션 풍선초입니다. 풍선초. 수원 팔달문 로타리 옆에 있는 이노패션 앞에 풍선초 한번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